목조주택의 문제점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가장 큰 특징은 친환경적이고 따뜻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여러 가지 구조적 취약점을 안고 있다는 점입니다. 해충과 습기에 약하고 화재 확산 위험이 높으며 철저한 유지관리가 필수라는 점이 대표적 문제로 꼽힙니다. 목조주택은 해충과 습기에 특히 취약합니다. 흰개미나 목수개미 같은 해충이 목재 구조 내부로 침입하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손상을 일으켜 안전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습기에 장시간 노출되면 곰팡이가 번식하거나 목재가 부패해 건물 전체의 구조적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방충 처리와 방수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화재 위험은 목조주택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 중 하나입니다. 목재는 불에 잘 타는 특성이 있어 화재 발생 시 확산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작은 불씨가 곧바로 큰 화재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내화 처리된 목재를 사용하거나 스프링클러 같은 소방 설비를 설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화재 안전은 목조주택의 설계 단계에서부터 반드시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목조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와 비교할 때 내구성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목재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 수축이나 변형이 발생할 수 있고 외부 기후 환경에 따라 보수 주기가 짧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전문적인 시공과 철저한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수십 년 이상 사용이 가능하며 실제로 해외에는 백 년 이상 된 목조주택도 존재합니다. 결국 내구성은 시공 품질과 관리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목조주택은 단열 성능과 소음 차단 성능에서도 보완이 필요합니다. 목재 자체가 단열재 역할을 하지만 기밀성이 부족하면 공기 유출로 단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층간 소음과 진동이 구조체를 통해 쉽게 전달되기 때문에 거주자의 생활 불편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줄이려면 단열재 보강과 방음 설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목조주택의 품질은 시공자의 전문성에 크게 좌우됩니다. 설계 단계에서 내진, 방수, 단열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으면 거주 후 심각한 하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숙련되지 않은 시공자가 공사를 맡을 경우 작은 결함이 구조적 문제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조주택을 짓고자 한다면 반드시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전문가를 통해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경적 측면도 고려해야 합니다. 목재는 재생 가능한 친환경 자원이지만 무분별한 벌목은 산림 파괴와 생태계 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조주택을 지을 때는 반드시 국제적으로 인증된 지속 가능한 목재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친환경적 장점을 살리면서도 지구 환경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자재를 선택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목조주택은 자연 친화적인 장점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매력이 있지만 해충, 습기, 화재 위험, 유지관리 부담, 소음 문제 등 다양한 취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저렴하거나 따뜻하다는 장점만 보고 선택하기보다는 전문적인 설계와 시공, 그리고 철저한 유지관리를 전제로 접근해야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